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어, 오늘은 쌍용 자동차 매장에 왔고요. 요즘 쌍용 자-, 자동차에서 밀고 있는 토레스까지, 제 앞에 보이시는 토레스 전기 자동차입니다. 저쪽에는 토레스도 있고 일반 토레스도 있고 토레스 밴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차들을 제가 한번 저희 입장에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레스 전기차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토레스를 처음 보는데 어, 일단 생각보다 되게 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크고 어, 토레스 외형은 스무 살 입장으로서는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일 열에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토레스 전기차입니다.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어? 기아가 어딨죠? 어, 뭐야? 이게 기아인가? 이게 기아예요? 여러분, 이게 기아라고 합니다. 저는 이게 기아인지도 몰랐습니다. 어, 일단 핸들은 되게 얇네요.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긴 스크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밑에는 이렇게 뚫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핸드폰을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과 무선 충전기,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기 공간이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있고요. 거의 모든 조작은 이 디스플레이로 하는 것 같습니다. 핸들은 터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직접 누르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쌍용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일단 일 열에 앉아서 밖을 쳐다보는, 어, 그런 뷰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약간 튀어나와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보면은 이런, 이런 디자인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약간 위아래로 긴 느낌이네요. 자, 뒷좌석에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유브이인지라 뒷좌석 공간은, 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발 공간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여기 헤드 부분이 살짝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핸드폰을 꽂을 수 있나? 어쨌든 이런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C타입 잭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되게 뻑뻑하네요. 와.
어? 이게 뭐지? 아, 어? 뭐 어떻게 한 거지? 아, 이런 식으로 약간 비행기 좌석에 있는 그런 간이 탁자와 비슷한 게 뒷좌석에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네요. 컵홀더도 있습니다. 여기는 간단하게 뭐 핸드폰을 꽂을 수 있고 미끄러지지 말라고 구멍을 내놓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약간 소소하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고 간단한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여기 뚫려 있네요. 핸드폰을 집어넣다가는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블라인드도 같이 구비가 되어 있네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뒷좌석에만 있고 앞좌석에는 따로 존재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스무 살 초반 입장으로서는 가격 대비해도 되게 괜찮은 차량인 것 같고, 시승은 안 해봤지만 차량 내부와 외부를 한번 살펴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물론 시승을 해봐야 알겠지만 저 디스플레이는 이 전기차가 아닌 내연기관으로 한번 제가 틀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토레스 전기차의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일단 먼저 살펴를 봤는데 여기 보면은 이상하게 공간이 띄어져 있습니다. 양쪽 다 띄어져 있는데 이쪽을 되게 유용하게 쓸진 모르겠지만 음, 어쨌든 이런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이트를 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오른쪽에만 있고 또 왼쪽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부분이 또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시트는 여기서 수동으로, 앞쪽에서 수동으로 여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전기 충전할 수 있는 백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를 닫을 때, 전동으로 닫을 때 여기에도 있긴 하지만 이쪽에서도 닫을 수 있긴 한데 이쪽은 조금 되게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닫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상등이 이런 식으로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음, 트렁크 여는 버튼은 여기 있고요.
자, 이렇게 토레스 전기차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어서 바로 토레스 내연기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차이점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토레스 내연기관을 살펴보려고 했는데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다른 점을 한번 하나 파악을 했습니다. 보면은 전기차의 이 앞에 보면은 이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일렬로 보인, 일렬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내연기관으로 한번 가보면 제가 원래 봐왔던 토레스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이 내연기관의 헤드라이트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자, 내연기관 토레스를 앞에 한번 와봤는데요. 이 차량은 토레스 더 블랙이라는 차량이고, 타이어 휠이 일반 토레스에 비해 이름에 맞게 더 블랙, 블랙으로 이렇게 더 멋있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한번 일렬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런 ambient가, 이게 무슨 문양이죠? 되게 특이한 문양으로 ambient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ambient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 자, 차량을 탑승을 했는데 핸들이 뭔가 조금 더 다르네요. 오리지널은 약간 이쪽이 원형이 아니고 좀 더 직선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약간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뭐, 아, 이 차량은 이 디스플레이가 이쪽에 가운데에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는 또 따로 디스플레이가 형성이 되어 있네요. 운전자 따로 볼 수 있도록 디스플레이가 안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 약간의 좀 다른 점이 있긴 한데, 어? 이것도 디스플레이인가? 뭐 어쨌든 시동을 켜보면 알 수 있겠죠? 여기는 기어봉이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리지널 기어봉. 어. 그리고 무선 충전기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충전 잭은 있긴 한데 여기 보면은 뭐 무선 충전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건 없고, 음, 여기는 가운데 수납 공간이 조금 더 있네요. 컵홀더는 두 개를 놓을 수 있긴 한데 세 개까지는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하얀색이 아니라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거라서 그렇게 보였네요. 어, 일단 그리고 핸들도 똑같이 버튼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색깔도 나쁘지 않은데?
아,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시트가 눕혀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일단 이 열에 가서 평지가 되어 있는지 그거는 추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차량을 켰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이런 식으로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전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디스플레이인데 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먼저 나오네요. 홈으로 가면은, 아, 그리고 이 밑에 보면은 어, 모든 이제 차량 실내 또 외부 그런 것들 조작할 수 있는 것은 다 밑에 있네요. 어, 시트 열선, 통풍, 오토 홀드 뭐 이런 거 다 드라이브 모드 조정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핸들 열선도 여기서 컨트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자마자 보라 색깔의 ambient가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제 남는
자, 이 열 시트를 한번 눕혀봤는데요. 보면은 평지까지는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아까 토레스 전기차와 동일하게, 동일하게, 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똑같고.
똑같, 생긴 건 똑같고 여기가 좀 다르네. 닫으면은 여기 방향지시등이 조금 위치가 다르네. 이 앞쪽이 살짝 무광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레스라고 딱 써져 있네요. 지금 토레스 전기차와 토레스 더 블랙 차량을 봤는데, 어, 지금 보니까 둘의 타이어 크기가, 타이어 휠 크기가 조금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이런 차이점을 봤고요. 다음에는 다른 차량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